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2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APEC이 증명한 15만 전자의 숨겨진 퍼즐이라는 주제로 삼성전자를 위한 AI 풀스택 생태계의 완성 부분을 한번 심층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금융투자업계를 뜨겁게 달구는 화구는 무엇일까요? 혹시 아시나요? 그렇죠. 삼성전자의 15만 전자 달성 가능성입니다. 이미 10만 전자에 안착한 삼성전자는 메모리 슈퍼사이클과 HBM, 고대역폭 메모리 경쟁력 강화라는 강력한 쌍끌이 호재를 등에 업고 목표 주가를 연이어 상향 조정하고 있죠. 하지만 삼성전자의 미래를 논할 때 단순히 HBM 기술이나 단기적인 메모리 가격 상승만을 봐서는 본질적인 투자 인사이트를 놓칠 수 있습니다. 바로 최근 APEC 경주 CEO 서밋에서 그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과 nvidia의 젠슨황 CEO의 이슈에 가려졌지만 이 자리의 진짜 주인공은 AI 기술이었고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비롯한 세계적인 빅테크 CEO들의 대화 속에서 삼성전자가 15만 전자를 넘어설 수밖에 없는 구조적 환경이 여실히 드러났죠. 이번 APEC 서밋에서 논의된 AI, 데이터 센터, 에너지, 공급망, full stack AI라는 5가지 핵심 기술 이슈를 삼성전자 투자 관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삼성전자가 단기적 호황이 아닌 AI 시대의 영구적인 수혜자가 될 수밖에 없는지 한번 제 생각과 여러 가지 데이터를 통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투자자라면요, 반드시 읽어야 할 미래 성장 동력에 대한 로드맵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그 전에요, 제가 삼성전자 월봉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그때 조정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이 ABC 받고 마지막 조정으로 직전 도지가 나왔고 음봉, 양봉으로 다져먹는, 를 양봉으로 다져먹는 시점이었습니다. 여기가 1차 매수 타점이었죠. 그리고 조정을 받았습니다. 음봉에서. 그리고 여기가 돌파할 때, 전고점 돌파할 때 여기가 2차 단기적 매수 타점. 그리고 여기 도지가 나오잖아요. 도지 위로 장대 양봉이 섰기 때문에 도지를 넘는 이 순간이 또 3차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여기입니다.
최고점이자 직전 어떻게 보면 전고점인 여기를 양봉으로 넘어버렸죠. 장대 양봉이요. 그것도요. 그럼 결국은 한 세트, 여기가 두 세트, 세 세트가 남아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도 양봉일 가능성이 커졌고요. 결국은 이렇게 세트가 마무리가 되면 조정을 받아야 되겠죠. 그럼 이 돌파한 자리가 다시 한번 찍고 이렇게 올라가든가 아니면 5선이나 10선, 20선 찍고 올라가는 그림을 그릴 것 같은데 한번 보시죠. 그러면요, AI 메가 트렌드와 컴퓨팅 파워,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솔드 아웃의 구조적인 배경도 좀 보고요. AI 메가 트렌드와 컴퓨팅 파워 sold out의 구조적 배경을 보면 APEC CEO 서밋 세션의 25% 이상이 AI와 미래 산업 전략으로 채워졌죠. 이는 아태 지역 CEO의 절반 이상이 AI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특히 통신, 미디어 업계는 70%를 육박하는 적극적인 행보를 보인다는 딜로이트 설문 결과 일맥상통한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AI 도입에 가속화는 메모리 수요의 폭발이라고 보고 있고요. AI 도입이 가속화된다는 것, 즉 컴퓨팅 파워에 대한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거죠. 증가한다는 건데요. 컴퓨팅 파워의 핵심은 GPU와 이를 지원한 초고성능 메모리 HBM, 즉 젠슨황 nvidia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핵심이 되는 거죠. APEC 인사이트를 좀 보면 AI 확산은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아태 지역 산업 전반의 구조적 변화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삼성전자의 3E, 삼성전자 4 주문이 급증될 것으로 보이고요. 범용 디램이라든가 낸드 솔드 아웃 상황을 단순히 사이클 회복이 아닌 구조적 수요 폭발로 해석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이 삼성전자 솔드 아웃은 AI 시대의 new normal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하고요, 에너지 인프라 전쟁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SK그룹의 최재현 부회장이 이런 말을 했죠. AI 데이터 센터가 2030년 세계 전력의 4%를 소비할 전망이다. AI 확산은요, 에너지 인프라 혁신을 실질적으로 전제한다고 봅니다. 데이터 센터를 위한 LNG, 재생에너지 등 대규모 전력 및 에너지 공급 혁신이 AI 확산의 핵심 변수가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에도 전력 효율성이 극대화된 차세대 HBM과 D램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AI 시대의 전력 소비는 곧 비용이고요. 저전력 고효율 메모리 기술을 선도하는 삼성전자는 데이터 센터 인프라 투자 확대의 최대 수혜자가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가요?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의 궁극적인 비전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full stack AI 생태계가 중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APEC에서는요, AWS, SK, 오픈AI 그리고 삼성전자 등 full stack AI 생태계 구축을 통한 경쟁력 확보를 핵심 아젠다로 제시했는데 full stack AI란 뭘까요? AI 칩 설계부터요. 메모리 파운드리, 최종 데이터 센터 인프라 구축까지 수직 계열화된 종합 솔루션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드웨어 올라운더로서의 역할로 초대형 데이터 센터 AI factory를 건설하는 공동 투자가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는데 이 생태계에서 삼성전자는 경쟁사와 차별화되는 독보적인 위치를 정한다라고 봅니다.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보시면 네, 부분으로 해서요. 삼성전자의 역할과 15만 전자 달성 기여도, 메모리 파운드리 시스템 LSI 측면에서 봤는데요. 역할을 보면 우선 메모리 측면에서 보면 HBM3와 4가요. 그리고 고성능 D램이요. AI 심장이 되겠죠. 직적인 실적 및 마진 개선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파운드리 측면에서 보면 AI 칩, GPU, NPU 등 위탁 생산 측면에서 보면 것 같고, 비메모리의 경쟁력 확보, 사업의 다각화, valuation의 re-rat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스템 LSI 측면에서 보면 SoC, System on Chip, 그리고 이미지 센서 등 AI 감각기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브와 같이 비메모리 포트폴리오를 강화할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제 관점이고요. 특히 정부가 AI 데이터 센터의 세금 인센티브라든가 부지 규제 완화 등을 추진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주도할 수 있는 초대형 데이터 센터 AI factory 구축의 긍정적인 신호탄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요, APEC에 참석해서 글로벌 빅테크 CEO들과 직접 협력 방안을 논의한 것, 삼성전자가 이 full stack 생태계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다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공급망 협력의 구심점을 측면에서 보면 APEC에서 반도체 공급망 협력이 실질적 해결책으로 제시됐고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진 삼성전자는 이 복잡하게 얽힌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의 안정화 그리고 혁신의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요, 지정학적 리스크 속에서 삼성전자가 안정적인 공급망 핵심 축으로 인정받는다는 것, 프리미엄 valuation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근거가 되지 않겠습니까? 기업의 장기적인 안정성과 시장 지배력을 높여 15만 전자의 굳건한 기반이 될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AI 양극화 해소와 삼성전자의 포용적 성장 비전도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 APEC 서밋에서는 AI 양극화, 선진국, 개도국 격차 이슈도 중요하게 다뤄졌습니다. 고소득 국가가 데이터 센터의 점유율 77%를 차지하는 반면 저소득국은 0.1% 미만이라는 현실, AI 기술 확산에 대한 글로벌 협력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AI 스킬 교육을 통한 포용적 성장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MS, 메타, 구글, 빅테크 대표들은 AI 스킬 격차 해소와 국민의 디지털 literacy 강화를 역설했고, 네이버 CEO가 언급한 AI Expressway 정책과 같은 국가 주도 산업 혁신의 모멘텀은 AI 인프라를 사회 전반에 확산하려는 노력이 아닐까요? 삼성전자 연관성을 보면 삼성전자는요, 하드웨어 공급을 넘어 AI 기술을 통해 교육과 문해력 제고에 기여하면서 지속 가능한 AI 생태계를 만드는데 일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을 전 브랜드 가치와 투자 매력도를 한층 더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협력이 곧 뉴노멀일 것 같고요. 2025년 APEC 뉴노멀이 기술 협력이었다는 결론은 삼성전자의 가장 큰 기회를 제공한다고 봅니다. AI를 매개로 미래 인프라와 기술 역량을 넓게 분배하고 강화하려는 각국의 정부와 기업의 구체적 정책 그리고 투자 속에서요. 삼성전자 HBM, 파운드리, 메모리 기술력은 핵심적인 협력 자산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생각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15만 전자는 AI 시대 삼성전자 가치다. APEC 경주 CEO 서밋에서요, 드러난 메시지는 명확하다고 봅니다. 삼성전자의 15만 전자 도달 가능성은 단순히 단기적인 메모리 가격 반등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요, AI 혁명의 구조적인 변화가 AI 생태계 중심으로 삼성전자가 확보한 독보적인 위치에 기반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한 세 가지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 적 우위, 구조적 환경이죠. HBM의 범용, 메모리 동반 호황으로요, 내년 80조 원대 영업이익이 현실화될 전망, 그리고 HBM3 납품 안정화 확보해서 nvidia 맞춤형가 HBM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AI 센터, 데이터 센터죠. 에너지 혁신, full stack AI 협력이라는 글로벌 메가 트렌드가 삼성전자를 AI 인프라 핵심축으로 이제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그런 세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들 한번 공부해 보시면, 삼성전자 투자자라면요, 단기 주가 흐름보다는 APEC에서 논의된 AI 생태계 흐름을 한번 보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전략을 하시고 한번 고민해 보시는 시간도 같습니다. AI가 만들어낼 거대한 수요의 파도를 탈 준비를 마친 삼성전자의 미래는 제 생각에 그 어느 때보다 밝다라고 보고 있어서 저는 투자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